계속 이어서 위탁 판매. 자, 여러분들 여기 위탁 판매는 자, 세무 1급 있죠? 세무 1급은 위탁 판매를요, 내가 위탁자도 되지만 수탁자일 경우도 돼요. 수탁자면, 내가 수탁자면 부탁을 받아서 팔아주는 거죠. 그럼 그 물건은 내 거 아니면 위탁자 거? 위탁자 거예요. 그래서 수탁자로서 보관하고 있는 물건은 내 거에 포함되어 있다면 빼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예. 자, 보시죠. 자, 여기. 자, 제가 이제 교보문고한테 책을 대신 팔아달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책을 100권을 보낸 거예요. 교보문고한테 100권을 보냈어요. 그럼 아까 제가 창고 바깥으로 나간 건 전부 다 매출 원가화 된다라고 했죠. 실지재고서법은요. 그죠? 그래서 창고 바깥으로 나간 100개가 전부 다 매출 원가화 됩니다. 무조건. 근데 나중에 이제 12월 31일 날 교보문고한테 책 몇 권을 팔았는지 물어봤어요. 근데 99권은 팔았대요. 99권은 매출 원가가 맞죠? 근데 나머지 한 권은 지금 보관하고 있답니다. 근데 지금 교보문고가 보관하고 있는 거 제 거잖아요. 그죠? 한 권은 제 거고, 그 다음에 제 창고에는 없죠? 창고 바깥에 있다. 그리고 교보문고가 못 팔았으니까 안 팔렸다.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하잖아요. 그 한 권의 책이요. 그러면 그 한 권의 책은 교보문고한테 있지만 제 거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줘야 실제로 팔린 99개만 매출 원가가 된다라는 논리예요. 전부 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게 언제 기말재고에 가산하냐면 수탁자가 창고에 보관 중일 때. 이걸 시험에 장난을 좀 쳐요. 어떻게 장난치냐면 수탁자가 창고에 보관 중일 때 수탁자의 재고에 가산한다라고 장난을 칩니다. 위탁자의 재고에 가산하는 거예요. 수탁자의 재고에 가산하는 게 아니라 그 물건 수탁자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그리고 뭐 수익 인식하는 건 이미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거니까 띄우기만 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던 수탁자로서 보관하고 있는 건 빼셔야 된다라는 내 물건 아니니까 요게 세무 1급에서 추가가 되는 내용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시용판매.
떼보자. 자, 우리 시용 판매는 여러분들 시판이죠, 시판. 말 그대로 이제 시험 삼아서 사용해보게 하는 판매고, 자, 제가 책상을 파는 업체다라고 가정하면 제가 책상을 50개를 고객 50명한테 하나씩 보낸 거예요. 그러면 그 책상 50개는 제 창고 바깥으로 빠져나갔으니까 전부 다 매출 원가화가 됩니다. 실질재고서법에서는. 근데 실제 49개는 사겠다라고 의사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나머지 한 개는 안 사시겠대요. 근데 아직 제 창고에는 없어요. 그럼 그 한 개 같은 경우에는 제 책상이죠. 그리고 창고 바깥에 있고요. 저한테 없잖아요. 그리고 안 팔린 거 맞죠? 구매 의사 표시 안 했으니까. 그러면 그 한 개의 책상은 비록 제 창고엔 없지만 개념적으로 창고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실제로 구매 의사 표시한 49개가 매출 원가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언제 기말 재고에 가산하냐면 여기 구매자가 구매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을 때고, 맞죠? 그 다음에 언제 수익 인식하냐면 구매자가 구매 의사를 표시했을 때. 여기까지 배우셨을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 그 여러분들 할부 판매 있잖아요. 우리 할부로 물건을 팔면 대가를 먼저 받아요? 물건부터 먼저 넘겨줘요? 물건부터 먼저 넘겨줘요. 그럼 물건부터 먼저 넘겨준다라는 건 뭐냐면 재화니까 인도할 때 회계는 수익 잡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도를 먼저 하니까 이때 수익을 다 잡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수익을 잡는다라는 건 내 거다, 남의 거다? 남의 거예요. 남의 거, 내 거 아니에요. 판 거니까. 그래서 할부 판매는 이거 시험에 냈습니다. 뭐냐면 무조건 판매자의 재고가 아닌데 시험에서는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대가를 뭐 60%는 회수하지 못했다 이렇게 장난쳐요. 60% 회수하지 못했다. 상관없어요. 그렇죠? 돈 받았을 때 수익 아니잖아요. 인도했을 때 수익이니까 돈을 다 받든 안 받든 상관없어요. 다 수익 잡으니까 내 거 아니에요, 그거. 자, 여기까지가 세무 2급. 이제 아래에 추가되는 게 세무 1급에 추가되는 거. 그 뭐를 출제하냐면요. 반품 조건부 판매를 출제. 반품 조건. 그러니까 반품을 조건으로 하는 판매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출제합니다. 출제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 반품 조건부 판매는 일단 반품률을 회사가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평균적으로 몇 퍼센트는 반품이 되더라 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뒤죽박죽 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반품 많이 들어왔다가 어떨 때는 반품 안 들어왔다가 이런 경우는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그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언제 수익 잡냐면 그냥 판매했을 때 수익을 다 잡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한 100개를 팔면 한 2개 정도는 반품이 되더래요. 그럼 일단 100개를 다 수익 인식해요. 그리고 2개를 차변에 우리가 뭐 보증비용, 그 다음 대변에 판매 보증 충당부채 이렇게 미리 비용하고 부채를 쌓아둬요. 그렇죠? 근데 우리 시험에서 뭐 반품 보증 충당부채 그건 내진 않으니까, 그렇죠? 그냥 100개에 대한 것만. 그래서 그냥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으면 인도 시점에 수익을 인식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수익을 언제 인식하냐라는 걸 챕터를 보는 게 아니라 기말재고에 내 재고로 볼 거냐 말 것이냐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인도 시점에 수익 인식하다. 익시는 뭐니? 네. 네. 애교로 봐주세요. <laughs> 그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인도 시점에 수익 인식한다라는 건 내 재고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말을 우리가 별도라면 기말 재고에서 제외죠, 제외. 그렇죠. 내 재고 이제 내 거 아닌 거 이제. 자, 근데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대요. 그러면 기다리라는 거예요. 뭐냐면 반품기간 끝날 때까지. 그죠? 반품기간 끝나면 고객이 저 죄송한데 반품할게요 라고 뭐라고 하면 돼요? 꺼져. <laughs> 그래서 이런 없겠지. 꺼지라고 할, 그죠? 그때 수익 잡으면 되는 거고, 그죠? 아니면 고객이 반품 조건이니까, 살게요. 맞죠? 하고 연락 오거나 그러면, 그때, 팔았다. 이렇게, 예. 그래서 언제냐면 여기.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을 할 수 없대요. 그럼 여기 있죠? 방금 고객이 살게요. 인수를 수락한 시점 또는 반품 기간이 종료한 날. 근데 지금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익인식 아니에요. 기말재고에 가산 할 거냐 말 거냐예요. 예, 그럼 내가 물건을 인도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으면. 물건을 인도할 때는 내 재고에 아직까지는 맞죠? 요 시점이 돼서야 수익인식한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그럼 인도일에는 내 재고인 거예요. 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어디 가냐? 이때는 재고의 가산 되시겠죠? 여기서 재고의 가산이란 요 시점 전까지 아셨죠? 자, 그러면 실제 여러분들이 문제 좀 풀어볼게요. 어디 쪽 가주시냐면 67페이지입니다. 67페이지. 회계부가 소득 교재입니다. 67페이지 8번. 실제 기출문제예요. 저자분이 주관식으로 만든 건데 계산 문제입니다요. 67페이지 8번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보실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여기. 실사는 실제 재고조사의 줄임말입니다. 여기까지가 실제 창고 들어가서 센 재고가 100만 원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 시송품이 있고 적송품 위탁 판매, 그죠? 그다음 장기 할부 판매 나온 걸로 봐서는 얘네들은 우리가 창고 바깥에 있는 놈들이에요. 그렇죠? 얘네들을 우리가 기말 재고에 개념적으로 더할 거냐 말 거냐 물어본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일단 시송품은 보시면 구매 의사 표시 안 한 걸 구매 의사 표시 안 한 걸 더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구매 의사 표시 안 한 건 50만 원에 20% 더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은 적송품 위탁 판매고요. 요거는 수탁자가 보관하고 있는 걸 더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수탁자가 보관하고 있는 건 그냥 70만 원에 30%네 그냥. 그죠? 그 다음에 할부 판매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재고 아닙니다. 그렇죠? 막 20% 미회수 중이다. 더해라. 이거 장난칩니다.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시게 되면 131만 원? 그죠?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만약 이게 제품이다라고 하면 기말 제품에다가 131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계산을 할 줄 아시고 입력을 하든가 말든가 하죠. 요거 출제 많이 했으니까요. 꼭 대비하시고.